안녕하세요. 외부 점검 갈 건데요.
오늘은 비행기 주차료 한 시간에 얼마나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어, 보시는 차량이 저희 비행기를 이제 후진하도록 밀어주는 pushback이라는 걸 해주는 tug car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분이 우리 비행기가 들어올 때 수신호 주시는 분이십니다. 저희는 marshal이라고 부르고, 저 빨간색 저 탁구채처럼 생긴 걸 들고선 신호를 주세요. 그리고 정지 신호도 주시고, 네. 지금 비행기가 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고요. 아유, 되게 날씨 더운데 되게 힘드실 것 같습니다. 네. 비행기 기종에 따라서 그 바퀴 정지선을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 왼쪽에 보이시는 거는 저희 짐을 내리고 실을 때 컨베이어 벨트라고 하죠. 오, 비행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행기가 들어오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옵니다. 자, 똑바로 오세요, 똑바로 오세요. 이렇게 하시는 거죠. 똑바로 오시고 계시고, 자, 이제 속도를 줄이라고 이제 슬로우 다운 하시는 거고, 자, 정지하세요 라고 저걸 이렇게 딱 엑스피알 하시면 정지를 하는 겁니다. 네, 딱 멈추셨죠? 네, 브레이크를 딱 잡으셨고, 그래서 이제 밑에 지상 조업사님께서 지금 초크라고 그래서 비행기 바퀴 안 움직이게 이렇게 고임새 같은 거를 보이고 계시고요. 엔진 시동 껐다고 시동까지 주시고 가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조업사분이 인터폰이라고 그래요. 저기 이제 우리 헤드폰 잭 같은 거를 이제 꽂으셔가지고 그 비행기 조종사랑 이제 어, 교신하시는 거죠. 밑에 이것도 탑승구도 바퀴가 달렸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조이스틱 움직이는 대로 이게 이동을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비행기 기종별로 비행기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탑승구를 이렇게 거기에 적당하게 연결을 해주는 거죠. 지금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자, 연결이 됐고요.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so
비행기 주차료가 얼마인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백 인승 정도하고 그 이백 인승 이상 되는 비행기 두 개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대략 이제 비행기 무게에 따라서 금액이 다른데요. 제가 일하는 태국 방콕 공항의 경우에 한 시간 동안 비행기를 이백 인승 비행기를 주차할 경우에 대략 팔만 원 정도 한 시간의 주차비가 듭니다. 뭐 반올림해서 뭐 십만 원이라고 하면 하루에 약 이백사십만 원 정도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백 인승보다 큰 비행기들은 보통 이제 세 단계 정도로 가격이 측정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삼백 인승까지는 뭐 십오만 원 한 시간에, 그리고 사백 인승 칠사칠 비행기 정도 되는 비행기들은 한 시간에 한 이십만 원 정도 주차비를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백 인승 이하의 여객기는 한 시간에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내고 하루에 한 이백만 원 정도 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칠사칠처럼 한 사백 인승 조금 넘는 비행기들은 한 시간에 한 이십만 원 정도 주차비가 들고 하루 종일 세워놓으면 뭐 대략 한 사백만 원 조금 넘게 낼 것 같습니다. 그 지금 말씀드린 거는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그 브릿지라고 그 탑승구가 연결되는 주차 공간인 경우 그렇고요. 우리가 그 비행기 타시면 가끔 버스를 타고 비행기까지 이동하셔가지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경우에는 그 이 브릿지가 연결된 데보다 더 저렴하게 주차료를 내면 된다고 합니다. 대신에 승객분들이 좀 더 번거로우시죠. 버스도 기다리셔야 되고 버스에 탔다가 또 계단을 올라가시고 뭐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 주차비를 줄여가지고 항공권을 더 저렴하게 팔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정비사님께서 비행기 바퀴를 교체하고 계신데요. 타이어가 마모가 심해서 교체를 하고 계십니다. 음, 여기 들어가는 나사에다가 그 또 철사를 꽂아서 철사를 또 이렇게 꼬는 그런 작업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중삼중으로 바퀴가 견고하게 장착돼 있도록 그렇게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제 옆에 보이는 비행기는 태국의 엘씨씨 녹에어, 녹에어라는 항공사 비행기고요. 어, 제가 오늘 비행을 가야 되는데 비행기가 제가 몰고 갈 비행기가 아직 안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기장님이 이런 처음 보는 음료수를 사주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으시기 때문에 마스크를 잠깐 벗었고요. 아, 제가 좋아하는 태국 커피입니다. 블랙 캐년이라는 건데, 뭐 이게 캄보디아, 라오스, 태국, 그리고 필리핀 이렇게 있대요. 동남아 좀 글로벌한 커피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아, 방콕에서 치앙라이라는 곳을 가는데 비행기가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커피를 사서 제 텀블러에다가 일부 덜고요. 보이십니까?
그리고 네, 약간 마시고 무안공항에서 출발할 예정이고, 어, 저희가 열두 시 삼십오 분에 이륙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비행시간은 한 시간 오 분이 걸려가지고 치앙라이에는 한 시 사십 분에 도착할 예정이고요. 네, 오늘은 치앙라이를 두 번 왔다 갔다 네 번의 이착륙을 합니다. 그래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음. 그래서 비행하는 모습은 안전상 보여드릴 수 없지만 뭐 비행기로 갈 때 살짝 보여드리고 중간중간 쉬는 시간에 좀 보여드리면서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녹에어도 이렇게 비행기 소독도 이렇게 철저하게 하고, 심지어는 이제 cargo compartment로 이제 화물칸도 소독하고, 뭐 조종석에서 조종사도 비행할 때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있고, 그런 이제 안전하고 그런 방역에 철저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광고가 되겠습니다. 뭐 제가 일하는 항공사도 잘 됐으면 좋겠고, 녹에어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กำลังใช้อุปกรณ์อิเล็กทรอนิกส์ เช่น คอมพิวเตอร์ แล็ปท็อป เครื่องเล่น เอ็ม พี สาม เครื่องเล่นเกมพกพา หรือโทรศัพท์มือถือ ขอความร่วมมือปิดสวิตช์อุปกรณ์ดังกล่าวด้วยค่ะ และท่านสามารถใช้อุปกรณ์เหล่านี้ได้ในรูปแบบของ Flight Mode มีสัญญาณแจ้งรัฐ คล้ายคลึงกันนำติดตัวขึ้นเครื่องบินตามประกาศของกรมการบินพลเรือน และสอดคล้องกับข้อกำหนดขององค์การการบินพลเรือนระหว่างประเทศ
안녕하세요, 캡틴박입니다. 오늘 국내선 비행 가고요. 비행 가기 전에 아, 건강 유지 위해서 뭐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가볍게 해야 될 것 같고요. 이거는 피시 오일이라는 겁니다. 오메가 쓰리도 있고, 그리고 뭐 피로회복제, 그리고 비타민, 그리고 단백질 프로틴 음료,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먹는데요. 이거 <laughs> 협찬 아니고요. <laughs> 아직 협찬 요청하신 분도 없거니와 그냥 네, 제가 뭐 먹는지 어떤 거 어떤 거 먹는지 말씀을 드리려고 그냥 말씀드리는 거고요. 저는 방콕에서 살고 있는 캡틴 박이고요. 그 에어라인 기장으로 근무하고 있는데, 어, 오늘은 태국의 피사눌록이라는 데하고 수라타니라는 곳에 어, 비행을 갈 예정이고요. 약국에 가가지고 약국에 그 직원분한테 추천해달라고 해서 샀어요. 네.
그리고 이것도 그 프로틴 음료를 제가 사실 오늘 두 번째 먹는 건데, 그 저처럼 사십이 넘으면 그 단백질을 음식으로 섭취해서는 흡수가 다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어, 사봤습니다. 근데 이제 프로틴 음료가 맛이 별로 없어서 문제래요. 그래서 뭐 바닐라, 딸기 맛이 맛이 없다고 다들 하셔갖고 초코 맛을 추천해 주셨는데 저는 타이티 맛입니다. 이게 태국에서 만든 거더라고요. 그래갖고 특이하게도 저는 타이티를 좋아하기 때문에 타이티 맛이고요. 아, 어제도 제가 비행 갔다 왔는데 어제, 어, 제가 방콕에서 치앙라이라는 곳을 왔다 갔다 두 번 했어요. 그러니까 네 번 이륙하고 네 번 착륙했는데 그 치앙라이라는 곳은 잘 모르실 거예요. 이제 치앙마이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방콕에 있으면 방콕의 북쪽, 태국의 북쪽 지역이 네, 치앙마이가 있고 그 위에가 치앙라이라는 곳이 있죠. 그래서 그 태국에는 산악 지형이 별로 없는데, 어, 치앙마이, 치앙라이 쪽에는 산이 있어요. 그래서 뭐 등산하시기도 좋은 곳이고 예쁜 카페도 많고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북쪽으로 갈수록 좀 선선해지기 때문에 뭐 복숭아라든지 대추라든지 뭐 그런 과일들도 나고요. 커피도 생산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 치앙마이 커피도 되게 향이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태국 커피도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저께 치앙라이라는 곳을 두 번 갔다 왔는데 어제 오전 열한 시에 출근했거든요. 열한 시에 출근해가지고 문제가 한 번 비행 치앙라이 갔다 온 다음에 두 시간 넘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요즘 뭐 팬데믹 때문에 국내선 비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비행기도 지상에서 한 두 시간 쉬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상에서 두 시간 동안 여유있게 식사하고 좀 쉬다가 비행 갔다 와서 좋은 면도 있긴 했는데 오전 열한 시에 출근해갖고 퇴근 시간이 밤 열 시 반이었어요. 근무 시간이 열 시간이 넘어가지고 좀 체력적으로는 좀 피곤하긴 했어요. 중간에 뭐 식사 시간을 여유있게 가진 거는 장점이었고, 단점은 근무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체력이 방전돼서 오늘 좀 늦잠을 자고 일어났고요. 오늘은, 어, 한 시까지 출근이라서 네, 아침에 운동을 좀 하고 건강하게 비행을 갔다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짐도 좀 보여드리고 운동을 한 다음에 씻고 유니폼을 입고 네, 전 이제 전철 타고 버스 타고 출근하거든요.